하늘궁을 이해하고 딱딱한 것 같지만 그래도 알아놔야 돼요. 총유지분이라는 건 뭐예요? 교회나 사찰, 절이나 잘 들으세요. 법인은 재단법인 있죠, 그죠? 재단법인이 있는가 하면은 사단법인도 있죠. 그거는 상업하는 법인이야. 장사하는 법인. 그러면 하늘궁은 여기서 어디에 들어가노? 상업법인에 들어가. 우리 하늘궁 주식회사 초종교 하늘궁, 또 주식회사 하늘궁. 이 상업법인은 내 주주가 한 명이야. 주주가 내 하나야. 그리고 내가 대표이사야. 나는 또 재단법인 있죠? 하늘궁 유지재단 종교재단이야. 이 종교재단은 재단법인들이 다 종교재단이야. 학교도 있지만은.